네, 이끌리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한솔입니다. 오늘 2025년 9월 9일 화요일입니다. 제가 어제 너무 좀 갑작스러운 부고를 듣고 좀 충격을 <laughs> 좀 받아가지고 사실 오늘은 좀 그 분을 좀 생각하는 그런 방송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좀 일이 늦게 끝나서 방송을 못했는데요. 그 와중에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고 좀 충격을 좀 받았습니다. 사실 참 왜 이렇게 우리 그 애국자 분들에게는 자꾸 안타까운 소식이 이렇게 들려오는지 정말 좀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네, 버서커님 어서 오십시오. 지난 겨울부터 계속 함께 해주셨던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아마 기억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 닉네임이 히읗히읗님이 계셨거든요. 네, 본명은 이제 박으로 시작하는 이름을 가지신 이제 그 애국자 분이 계셨는데 어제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부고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그분이 맞나 저는 굉장히 좀 일단 처음에 의심을, 내가 아는 분이 아니길 바라면서 이제 확인을 했고, 근데 그 이제 부고를 올리신 분한테 이제 직접 여쭤봤더니 제가 아는 그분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좀 마음 너무 아팠습니다. 정말로. 이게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이게 정말 지금 상황이 우리가 많이 좋진 않지만 좀 건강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좀 너무 좀 충격 많이 받았습니다. 굉장히 젊은 분이셨고 건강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건강해 보이셨거든요. 겨울에. 좀 못 뵌 지는 오래됐지만 가끔 제 영상에 와가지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랬는데 어제 갑자기 그 소식을 듣고 좀 많이 놀랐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빈소가 부산에 지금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제 여건이 되면은 꼭 정말 직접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제 여건이 부산까지 가기가 조금 어려워서 가지는 못하고 일단은 근조화만 보냈거든요. 그래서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네.
정말. 그래서 우리 버서커님은 기억하시는군요. 지금 이게 실명을 또 얘기하는 것도 신뢰가 될까봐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데, 부산의 그 어디였죠? 네, 좋은 강한 병원, 좋은 강한 병원, 좋은 강한 병원에 이제 그 빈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 근래까지도 애국 활동을 계속해서 해오셨고 마이크도 직접 들고 이렇게 주도를 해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혹시 부산에 계시거나 좀 가까이 계시면은 좀 마지막 인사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마음이 좀 많이 아픕니다. 네. 그쵸, 애국우파 하기 힘든. 그러니까요. 이게 왜 더 제가 마음이 아프냐면은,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할 때 좀 심야에 라이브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우울해하시는 분들이 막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제발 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큽니다. 항상 건강하셔야지, 애국도 좀 건강하셔야지 할 수 있는 거고. 네, 버서커님 감사합니다. 좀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 어제 이거를 제가 밥 먹다가 우연히 딱 봤는데 너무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 당시에 어제 <clears throat> 저녁에 그거 보고. 그래서 어제 저는 늦게라도 좀 방송을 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겠다 했는데 어제 또 그 전 장관님을 <laughs> 뵙고 이제 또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좀 많이 늦어가지고 얘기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뉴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제가 준비를 해놨거든요. 아침이라도 좀 방송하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 오전 방송은 제가 썸네일은 이렇게 올렸지만 우리 히읗히읗님을 좀 생각을 하는, 다시 한번 좀 감사함을 전하는 그런 방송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힘든 상황은 이제 저는 마지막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는 정말 여러분들이 고생한 만큼 거기에 보답할 수 있는 소식들이 앞으로는 좀 들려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이제 저희 손현보 목사님이 구속까지 됐습니다. 아니, 이것도 선거법 위반으로 이렇게 구속까지 당하는 일은 글쎄요, 저는 의도가 분명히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무리수를 두면 둘수록 이재명의 수명은 짧아진다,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절대 절대 우울한 생각을 가지시거나, 네, 이런 안 좋은 그런 일들 때문에 건강을 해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 히읗히읗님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같이 좀 추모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들의 건강도 잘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좀 안타깝습니다, 정말. 네. 그렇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 네. 참. 이거, 그리고 저는 계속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가 하는 행보에 대해서 너무 좀 지금 좀 지나친 것 같아요. 우파 유튜버들이 도대체 이게 우파가 맞나 하는 좀 싶을 정도로 좀 지나친 공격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좀 지켜봤으면 좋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그 이제 외가가 충청도거든요. 근데 장동혁 대표가 한 말 중에 좀 기만한 내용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충청도식 화법이거든요, 이게. 근데 아니 진짜 저걸 저런 식으로 해석한다고? 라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해석을 하는 유튜버들이 너무 있어가지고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그 장동혁 대표님이 좀 더 그 조심을 하셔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 본인은 이제 돌려까기란 화법인데 이거를 해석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는 본인의 화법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생각합니다. 제발 좀 이게 정말 분탕자들만 있는 것 같아요. 우파 유튜버 분들이. 거기에 대해서도 솔직히 좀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드리고 싶었는데 그거는 이따가 좀 저녁에 오후에 다시 한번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저는 뭐 잘못된 그 발언이 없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정청래가 그랬잖아요. 사람하고만 악수하겠다. 그러니까 거기에 돌려가게 한 거예요. 저거 뭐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100일을 기다렸는데 그 전에 만났네요. 이거는 돌려가게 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무슨 뭐 굽신거렸네, 뭐 땅바닥. 아, 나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저런 식으로 받아들이지? 우파가 맞나? 돌려가기 한 걸 왜 못 알아듣지? 근데 거기에는 이제 말하는 사람 의도가 아무리 그랬어도 많은 사람들이 다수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말한 사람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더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이재명, 아니 지금 민주당에 깔 게 얼마나 많은데 도대체 그 민주당을 언급을 안 하고 왜 자꾸 국민의힘을 언급을 하는 건지도 이해가 안 돼요. 진짜. 그래서 이게 그 댓글이나 이런 반응을 봐도 거기에 또 여론에 막 선동이 되는 거예요. 이럴 줄 알았다. 뭘 이럴 줄 알아요. 지금 당대표 된 지 일주일, 이제 일주일 됐는데 어처구니 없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분들 너무 많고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좀 제대로 좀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대해 자세한 거는 제가 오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저는 정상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우파 유튜버를 한다면 정말 거기에 그 여론을 선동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맞는 본인 좀 해석을 제대로 해가지고 그 의도를 제대로 알리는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그렇게 자꾸 이렇게 막 선동될 거면 유튜버 하면 안 되죠. 그냥 댓글이나 달아야죠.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이게 지금 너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국민의힘이 맨날 저 지경이 된 겁니다. 제대로 된 정치인 하나 키우지 못하고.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볼수록 이렇게 정말 잘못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나 그 건강을 스트레스 받아서 건강 해치신 우리 우파 그 애국자 분들만 안타까울 뿐이에요, 정말. 그분들이 뭘 위해서 그렇게 길거리에 그 뜨거운 여름이나 겨울에 나가지고 그렇게 고생을 하십니까, 도대체가. 저는 그런 그 유튜버 그런 분들이 다 망쳐놓은 겁니다. 다 망쳐놓은 겁니다, 정말. 너무 잘못됐어요. 저는 그 이재명보다도 더 잘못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지금 그럴 때입니까, 도대체? 진짜. 그거 지금 이재명이 본인 스스로 계속 그 수명을 깎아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재명 지금 분탕을 쳐야 될 거는 이재명과 문재인 관계, 조국 관계를 분탕을 칠 때지 지금 국민의힘 내부를 분탕 칠 때가 아닙니다. 좀 제발 좀 그 이런 돌아가신 분들의 그런 안타까운 그 목숨이 제발 헛되지 않도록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 너무 정말 열받아요. <laughs> 너무 화가 많이 나요. 그런 분들을 보면. 진짜. 우리 버서커님께서도 정말 좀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그 썸네일에도 우리 히읗히읗님 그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또 그거를 보면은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우울감에 빠질까봐 제가 그냥 그 내용으로만 말씀을 드리려고 네, 보고 싶지 않은 그 두 명의 얼굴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도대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버서커님도 지금 댓글을 달진 않으셨지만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항상 꼭 건강관리 잘하시고 우울감에 빠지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우울할 겨를이 없습니다. 우리가 뭘 위해서 도대체 지금까지 했고, 이거는 많은 그 청년분들이 지금 그 12월 이후에 앞에 그 아스팔트에 나왔지만 그 전부터 지금 8년 넘게 10년 넘게 이걸 외치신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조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분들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절대 절대 안 좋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 그분들에 비하면은 지금 우리가 한 거는 얼마 되지도 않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정말 기운 내셔야 되고, 네. 그래야지 이렇게 정말 애국하시다가 먼저 떠나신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갖춰야 될 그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 분탕 칠 때가 아니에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너무 아깝고 너무 아까운 분들이고 정말 마음이 아프니까 그만큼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식사 끼니 절대 거르지 마세요. 네. 끼니 거르지 마시고, 네. 항상 우리는 그 긍정적인, 우리가 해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되고, 네. 그런 나쁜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런다고 해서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안 좋은 선택을 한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습니다. 아무도 반겨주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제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하다는 거를 꼭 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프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한 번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짧게 일단 하고요. 일단 뉴스 관련된 거는 이따 저녁에 오후 시간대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 이제 많이 계시는데, 네, 히읗히읗님을 기억하신다면은 우리 히읗히읗님을 위해서 기도 한 번씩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부산 가까운 지역에 계시면은 빈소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꼭 방문해 주시고, 네. 여러분들이 건강을 지키는 것이 꼭 애국이다라는 걸 꼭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우리 힘을 내십시오, 여러분들. 대통령님은 네, 늦지 않은 시일 내에 여러분들 곁으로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계속 저렇게 이재명이 무리수를 두면 둘수록 네, 그 본인의 수명을 깎는 거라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왜 저렇게 무리한 행동을 할까요? 본인이 계속 몰리는 거예요. 수세에 몰리기 때문에 저렇게 계속 무리한 행동을 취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본인의 수명은 짧아질 것이고 우리가 바라는 그런 날은 곧 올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국에 너무 기대하지 마십시오. 이건 네. 미국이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진 않습니다. 미국이 그렇게 취해주는 제스처도 우리가 하는 그런 일련의 그런 행동들과 나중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의 그런 한 과정일 뿐이지 미국이 와서 모든 걸 해결해 주진 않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뭘 해주고 그런 거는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미국도 철저히 자국우선주의라는 걸 일단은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되고 본인들의 이익이 될 때 움직이는 것이지 한국을 위해서 뭘 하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너무 기대하시는 것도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저렇게 이재명 스스로 무너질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계속 이대로 하면 됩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도 할 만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국민이 깨어나지 못하면은 그건 답은 없습니다. 답이 없는 거고. 예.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여러분들 애국하시는 거잖아요. 예. 너무 미국에 기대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굳이 막 이렇게 무력이 사용되지 않아도, 그리고 그 이제 너무 단편적으로 한국만 볼 것도 아니고 지금 세계 정세가 굉장히 좀 움직임이 있어요. 좀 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의도와 상관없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장동혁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장동혁 이만큼만 보고 막 욕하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좀 한 발자국 물러서서 좀 넓게 봐주세요. 제발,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장동혁이 뭐 손짓 하나하나 거기다가 우리가 막 뭐라고 할 때가 아니라니까요, 지금은. 근데 도대체 왜 의미 없는 그런 내부 총질 하는지 저는 이해가 할 수가 없고요. 그런 사람들이 도대체 한 딸과 뭐가 다른가, 개딸과 뭐가 다른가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네. 그래서 오전부터 제가 좀 너무 이렇게 무거운 소식을 전해드려서 좀 죄송하지만 우리 그 애국하시는 애국자분들이 이렇게 그 소식이 전해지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스스로 우울감에 빠질 때가 아니라는 걸 한 번 좀 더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지금 할 일과 할 몫이 크다. 하지만 내 건강을 해치지 않고 내가 건강해야 모든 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자신이라는 거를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제가 저녁에 이제 뉴스로 다시 좀 인사를 드리고, 네, 오늘은 아침 오전에는 이렇게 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식사를 제때 안 챙기고 몸을 버리고 상하게 하시는 분들은 반성하시고, 네, 제발 제발 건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따 저녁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